안녕하세요, 유창길 원장입니다. 어, 오늘은 코로나 삼 차 접종 부스터샷을 맞은 이후에 반응이 좀 격렬하게 나타난 경우, 일, 이 차에서는 별 반응이 없었는데 삼 차에서 격렬한 반응이 나타난 경우가 종종 있기 때문에 오늘 한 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제 환자분 중에 한 분인데, 어, 일, 이 차 접종 시에는 반응도 별로 없었고 이후 류마티스 관절염 통증도 별로 없었는데 삼 차 접종 후에 접종날 밤부터 심한 근육통, 관절통, 미열로 꼬박 하루를 심하게 앓았습니다. 그리고 그 이후부터 류마티스 통증이 심해졌죠. 급기야 접종 일주일 지나서 김장하였는데 그 다음부터는 등과 어깨 통증까지 심해져서 힘든 상태였다. 통증으로 힘드니 피로감도 또 생기네요 라고 하셨는데요. 이분이 지금 삼 차에서 이제 반응이 나오신 건데, 저번에 이제 한번 말씀드렸죠. 어, 면역 억제제를 드시는 분들은 두 번의 접종, 일 차, 이 차 접종 후에 항체가 생성되지 않는 경우가 종종 있다. 그래서 면역 억제제 드신 분들은 두 번까지 접종에서는 항체가 형성되지 않고 반응도 별로 없다가 면역, 어, 삼 차 부스터샷, 부스터샷 접종을 하면 비로소 최종적으로 항체가 생긴 경우가 늘어난다. 물론 세 번째 접종을 한다고 하더라도 백 퍼센트 항체가 생긴 것은 아니다 라고 말씀드렸죠. 그러니까 이 일부 연구에서 말씀하는 것은 일 차, 이 차에서 항체가 생성되지 않고 삼 차에서 비로소 항체가 형성된다는 것이죠. 그래서, 어, 지금 제 이 환자분 같은 경우도 삼 차 접종 후에서 이런 전신 반응이 나타났습니다. 그러니까 면역 억제제를 드신 분들, 면역 억제제를 드시는 분들은 백신을 접종할 때 일 차, 이 차에서는 기별이 별로 없다가 삼 차에서부터 이렇게 급격하게, 이분이 만약에 삼 차에서 반응이 없었으면 사 차 정도 왔을 때 사 차 접종에서 급격한 반응이 나왔을 수도 있겠죠. 어, 삼 차 접종 후에는 이처럼, 어, 전신 반응이 나타나면서 류마티스 관절염 통증, 관절통이 심해지고 근육통, 미열까지 전신 반응으로 이런 현상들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점을 충분히 감안하시고 부스터샷을 대비하시기 바랍니다. 일 차 접종 때 문제가 없었던 분들은 꼭 오늘 내용 참고하셔서, 면역 억제제를 드시는 분들입니다. 면역 억제제, 아, 스테로이드 안 드신 분들은, 어, 이와 해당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. 면역 억제제를 드시는 분들이 이처럼 삼 차에서야 심해질 수 있다. 이상 유창길 원장이었습니다.